어?
양파 한번 심을 거야.
양파?
어,
오.
자기야, 이쪽 내가 양파 자기 없는 동안에 다 심어 놓은 거야.
<laughs> 네.
다 심었지? 양파 심는 방법을 내가 알려줄게.
언제 심었대?
응. 요게 이제 나무 가지고서 구멍을 이렇게 내.
나무? 응.
어, 적당하게 깊이 한 요 정도 들어가 이거.
어. 네네.
응.
어. 쉽게 심네요.
어, 자기 해봐. 쉬운가?
<laughs> 지금 막 가른 거잖아.
어, 방금 전에 한번 로타리 더 쳐놔가지고 흙은 부들부들해.
어. 너무 깊은 건 아니에요?
아니야. 요 포토하고 봤을 때 적당, 적당히 깊이.
네. 아, 포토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 정도가 딱 적당하구나.
음. 음.
아,
자, 그 다음에는 양파를
네.
하나씩 넣고
어. 아유, 잘 심네.
그 주변에 있는 흙을 한번 쇽 눌러주면 돼.
네. 아, 위에 한번.
음.
음. 지금이 심을 시기인가요?
오늘이 시월 이십일.
시월 이십?
어, 적, 내가 보기에는 적당한 것 같아.
네.
날씨가 오늘 십오 도까지 좀 떨어졌어.
아, 갑자기 떨어졌죠.
어, 시기적으로도 시월 말까지, 뭐 시월 중순부터 말까지 심으면 될 것 같아.
네. 아, 딱 한 포토 하는 거고요.
어, 얘는 지금 포트에 두 개가 있네.
네.
그치?
어, 나눠도 되겠다.
두 개.
그쵸?
어, 얘는 꼭 나눠야 돼.
나눠야지. 나눠야지 꼭, 그쵸?
어, 안 나누면 나중에 양파가 지가 둘이, 두 개가 같이 나와가지고, 어, 반쪽짜리 양파가 돼.
반, 그쵸? 맞아요. 모양이 한쪽으로는 못 크니까.
어, 그래서 꼭 나눠야 돼. 어. 이렇게 해서,
작년에 엄청 컸는데.
그치.
꽉꽉 찼는데. 그래도 자기가 이렇게 농사 져서 주니까 한동안 안 사 먹게 되는 것 같아요.
그치.
네. 양파가 되게 해프잖아. 금방금방 먹잖아.
음. 양파 내가 이번에도 크게 한번 만들어 가지고 자기 줄게.
응, 응. 알겠어요.
많이 먹어.
거름도 좀 한 거죠?
거름 많이 했지. 여기 계분 퇴비하고, 어, 계분, 계분, 닭, 닭.
무슨 퇴비? 아, 아, 아.
어, 계분 퇴비, 그, 하고, 유박비료, 뭐, 어, 복합비료,
네네네. 유박. 오,
어, 그리고 복합비료,
응.
그, 황산, 어, 칼륨 비료,
유박, 복합, 게, 칼륨.
어, 어, 그런 것들 기본적으로 하고, 그리고 얘는 토양살충제를 좀 해줘야 돼.
많이 들어가는구나. 네. 토양살충제?
어, 그 뿌리에서 그
어.
저, 저기 뭐야, 그, 병균이 생기지 말라고 토양 살충제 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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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뿌리 먹는 식물이라.
어, 토양 살충제 로타리 칠 때 한번 넣어주고,
음. 아까 어떻게 로타리 칠 때 한 거예요?
어,
아, 섞어서.
섞어서.
어. 음, 잘 되겠다. 또 내일 모레 비 소식 있으니까 자리 확실히 잡겠네요.
음, 다음 주에, 어, 다음 주 수요일, 목요일 해가지고 그래도 비가 꽤 오는 것 같아, 또. 그래서 좀 부랴부랴, 어,
우리 흰둥이 자리 잡았다 또.
오늘 심어놓으면 그 뿌리 잘 내리고 잘 클 것 같아.
<laughs> 흰둥이가 방해하는데?
이게 얘, 얘 여기 꼬리 같이 묻을까?
<laughs>
양파 심기 끝!
끝. 잘했어요.
응.
흰둥아.
또 뭐해?
<laughs> 양파 다 심었어.
응? 나와.
가자 집에. 흰둥아 가자. 아이 이뻐.
응, 가, 가, 가.
가자. 자기가 양파 심은데 물 조금씩 적셔주는 거예요.
어, 흠뻑 줘, 흠뻑.
아, 흠뻑 써야 돼요?
어, 흠뻑 주면 자리 잡는 데 도움이 돼.
응.
어, 쪽쪽 줘.
아, 흠뻑. 간식해야겠다.
응.